Good morning. 오늘은 비에이 투어하는 날. 북해도에서의 아침을 환영해주듯 아침부터 펑펑 내리는 눈이다. 미쳤당. 살면서 이렇게 펑펑 내리는 눈은 처음 본다. 투어 탑승을 위해 공복 상태로 일찍 JR을 타러 갔다.
나오는 거죠. 그래가지고 잘하면 나올 수 있습니다.
버스 타면 보이는 멋진 광경이다.
여기서 저희가 2년 전이죠. 여름인데.
제일 마지막으로 투어 버스에 탑승한 탓에 맨 뒷자리에 앉았다. 그 덕에 눈길 배경으로 셀카 건졌지 뭐. 첫 번째 코스는 흰수염 폭포. 기대 없이 가서 감탄하고 온 곳이다. 물 색깔이 진짜 예술이고 눈송이마저도 낭만적으로 내리는 곳. 폭포와 함께 한 컷 남겼다. 자판기 포토존에서도 야무지게 한 컷. 크레미아 소프트콘도 샀다. 연약하지만 진짜 맛있었다. 투어 두 번째 장소는 크리스마스 트리였다. 삿포로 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스팟에 와서 그런가 신났다. 이제 점심시간. 새우튀김 덮밥 맛집인 준페이에서 식사를 했다. 원래는 대기가 있지만 투어 고객은 우선 예약제라 바로 식사가 가능했다. 덮밥도 간장 양념이 배어 느끼하지 않고 간간해서 맛있게 먹었다. 식사 후 다음 코스로 가는 길에 여우도 봤다. 네 번째 코스는 탁신관 갤러리. 자작나무 길이 예쁜 곳이다. 비에이 투어 마지막 코스는 닝구르 테라스. 이국적인 통나무 가게들이 모인 산책로이자 소수민족인 아이누족 문화를 즐길 수 있는 곳이다. 이때 관광객분들이 흐뭇하게 보셔서 부끄러웠다. 투어가 끝나고 스스키노역에서 내렸다. 코코노 스스키노 2층 테라스에서 니카상을 배경으로 또 한 컷 남기고 근처 로컬 식당에서 저녁으로 카이센동을 먹었다. 원래는 카이센동을 안 파는 곳인데 특별히 만들어주셨다. 한국말로 즐거운 여행 되라는 덕담까지 해주신 감동식당. 여행 둘째 날도 성공적이었다.